여러분, 복하면 머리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흥부전에 나오는 흥부입니다. 우리가 흥부처럼 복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나 하는 생각이 늘 있죠. 흥부는 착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지만 너무나 가난했습니다. 어느 날 집 처마에 있는 새 집에서 제비 새끼가 떨어졌습니다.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흥부 가족은 제비가 불쌍하죠. 그래서 정성껏 치료해 주었습니다. 가을이 되어 제비 가족이 남쪽으로 날아갔습니다. 다음에 봄이 되었습니다. 제비 가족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비가 박씨 하나를 흥부 앞에 떨구어 주었습니다. 흥부는 박씨를 처마 밑에 심어 길렀습니다. 가을이 되었습니다. 지붕에 큼지막한 박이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흥부 가족이 톱으로 박을 잘랐습니다. 그 안에서 갖가지 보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착한 흥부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흥부의 형 놀부에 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 사람입니다. 우리의 뼛속에는 이 흥부 이야기가 박혀 있습니다. 착하게 살면 복을 받는다. 그런데 대박이 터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씀하시는 복은 어떨까요? 바울 사도가 말씀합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된다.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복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씀 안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먼저 어떤 것을 심었느냐, 그 심은 종류를 그대로 열매로 거둔다는 것입니다. 이 점에서 볼 때에 착하게 살면 복을 받는다는 말이 맞습니다. 착하게 살면 착한 열매가 돌아옵니다. 악하게 살면 그 열매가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바울 사도가 이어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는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는 영생을 거둔다. 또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씀에는 심는 만큼 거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9장 6절 말씀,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수고는 조금 해놓고 많은 수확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흥부 이야기는 우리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착한 일 한 번에 흥부는 팔자를 고쳤잖아요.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착한 일을 조금 하면 돌아오는 복도 조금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눈에는 내가 한 착한 일이 엄청 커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저울은 언제나 공정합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하나님은 공정하신 분이지만 우리의 수고는 크게 갚아주시고 우리의 잘못에는 오래 참아 주십니다. 매를 때리실 때도 우리가 잘못한 만큼 때리시지 않으십니다. 정신 차리도록 아주 조금 맛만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말에서 또 하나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때가 돼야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거두리라. 9절 마지막에 나오는 말씀이죠. 아무 때나 열매가 맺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좀 조급합니다. 어제 모종 심어놓고 오늘 당장 쑥 자라서 열매가 맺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편 128편 1절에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받는 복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네 손으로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우리가 우리 손으로 수고한 대로 먹는 것, 이것이 복이고 형통이고 성도들이 누릴 그런 복이라는 말씀으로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음대로 살지 못할 때 선지자들은 이런 말로 경고하고 있으십니다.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아모스 5장 11절 말씀입니다. 수고한 대로 거두지 못한다는 거죠. 수고는 수고한 대로 하고 먹지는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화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복, 특별히 신자들이 누리는 형통의 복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일상에 있습니다.
세상이 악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악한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수고를 보호해 주시고 보장해 주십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그 열매를 보장해 주십니다. 이것은 영적인 부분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손이 하는 수고를 복으로 만들어 주셔서 심은 대로 거두도록 보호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선한 일을 심으면 선한 열매로 돌려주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악한 사람이 많이 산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일상의 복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믿음의 씨앗을 심으면 믿음의 열매를 거두고 선한 씨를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게 해 주실 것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하루하루 변함없이 우리의 믿음의 씨앗, 선한 씨앗을 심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